오늘은 어깨가 불편한 사람들을 위해서 좋아질 수 있는 운동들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줄게. 일단은 월 엔젤이라고 하는 테스트를 하고, 뒤꿈치는 그냥 주먹 하나 정도 벽에서 살짝 떨어뜨려주면 될 것 같아. 뒤통수, 등, 허리, 꼬리뼈, 엉덩이까지 전체가 다 벽에 닿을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하면 돼. 어깨 높이만큼 팔꿈치를 벽에 대주는 거야. 이때부터 통증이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거든. 그러면 그 사람의 테스트는 여기까지라고 보면 되고, 여기서 통증이 없는 사람들은 손을 뒤로 넘겨서 이 손가락, 손등, 손목이 다 닿게 한 상태를 유지하면서 이 허리 쪽이 벽에서 손가락이 이렇게 들어갈 정도로 과도하게 떠 있는 상태가 돼 있다. 그러면 이 테스트는 합격할 수 없는 거고, 그리고 허리를 붙였더니 고개가 이렇게 나간다. 이것조차도 불합격. 그리고 당연히 양손이 벽에 닿지 않게 된다. 그러면 이것도 불합격이라 보면 돼. 뒤통수, 등, 허리 전체와 양손 등이 다 같이 닿을 수 있게 이 자세를 만들 수 있다면 합격이라고 볼 수 있는데, 테스트 중에 통증이 있으면 어, 그 테스트 합격한 게 아니기 때문에 바로 멈추거나, 통증이 없더라도 설명했듯이 뒤통수가 떨어진다든지 허리가 벽에 붙지 않고 떨어진다든지 바깥 돌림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동-, 증상들이 나오게 되면 어, 지금 설명할 네 가지 동작들을 순서대로 해보는 것이 좋고, 네 가지를 다 하고 테스트를 하는 게 아니라 첫 번째 동작을 하고 테스트를 하고, 두 번째 동작을 해보고 테스트를 하고, 각각 운동들을 한 후에 테스트를 해주면 된다. 첫 번째 운동은 경추와 흉추를 같이 움직여주는 운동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이 무릎 앞에 손바닥을 지지를 한 후에 숨을 들이마시면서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고 위팔뼈를 안으로 돌려서 등을 더 말아주고, 다시 숨을 내쉬면서 손바닥을 내 무릎 쪽으로 가져옴과 동시에 바깥쪽으로 돌리게 되면 위팔뼈가 바깥쪽으로 돌아가는 힘으로 어깨가 끌어내려지고, 그로 인해서 가슴을 열기가 조금 더 수월해질 거야. 그때 자연스럽게 시선도 같이 하늘을 봐주면 좋거든. 두 개의 동작을 번갈아 가면서 하면 되는데, 이때 중요한 부위는 날개뼈의 근처에 있는 이 목뼈와 흉추 부위가 부드럽게 앞뒤로 움직이는 것을 호흡과 함께 만들어낸다고 보면 될 것 같아. 한 열 번에서 열다섯 번 사이로 빠르지 않게 부드럽게 동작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동작을 잘 하고 테스트를 해야지, 이상하게 하고 테스트를 하게 되면은 이 현재 동작이 진짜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어, 순서와 호흡과 느낌을 잘 느끼면서 움직임을 앞뒤로 잘 만들어 준 후에 테스트를 해보는 것을 추천해. 두 번째는 머리를 벽 쪽으로 향하고 하늘을 보고 누워주면 돼. 양 손바닥을 벽에 지지를 한 상태, 그리고 두 다리를 기역자로 들어 올리면 시작 자세가 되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양 손바닥을 아주 가볍게 벽을 눌러주면 돼. 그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날개뼈의 안정성이 제공이 되면서 이 몸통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상태가 만들어지거든. 허리가 떨어져 있다라면 복부의 긴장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허리가 바닥에 붙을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서 세팅을 하면 준비가 됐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숨을 깊게 들이마시면서 다리를 기역자로 하나씩 떨어뜨렸다가 돌아오게 되는데, 이때 숨 들이마시는 공기의 이 방향이 허리 뒤쪽으로 부풀어 오르게 하면서 더욱더 많은 허리의 면적이 바닥에 닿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놓고, 그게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유지를 하면서 한 다리씩 바닥에 번갈아 가면서 영상과 같이 터치를 하고 올라오면 되거든. 이 동작에서는 다리를 뻗을수록 난이도가 제일 어려워지기 때문에 당연히 처음에는 기역자로 다리를 접고 있는 상태에서 동작을 시작해야 된다. 그게 점점 쉬워진다라고 하면은 무릎을 피면서 내 뒤꿈치가 멀리 터치될 수 있게끔 도전적으로 만들어주면 된다. 나한테 맞는 난이도를 설정하는 방법은 허리가 떨어지면 나한테 너무 과한 난이도라고 생각을 하고, 허리가 바닥에 잘 붙어있는 상태를 유지하고 호흡이 그쪽으로 잘 들어오는 상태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멀리 갈 수 있는 범위까지만 동작을 하면 되고, 결국에는 허리 전체가 붙어있는 걸 유지하면서 두 다리를 다 뻗을 수 있는 수준까지는 만들어야 된다는 것은 꼭 명심을 해야 돼. 이렇게 두 번째가 끝나고 전부 다 월 엔젤 테스트가 수월해졌다 그러면 이 운동을 계속해서 꾸준히 난이도를 높여가면서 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겠지. 자, 세 번째는 몸통과 날개뼈의 안정성을 같이 잡아주는 운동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무릎 꿇은 상태에서 양 팔꿈치를 앞으로 지지를 하면 돼. 엉덩이는 뒤꿈치에서 들어주고 무릎의 이 위치가 너무 앞쪽으로 가지 않게끔 살짝 뒤로만 보내주면 되거든. 이 손이 십일자가 아니라 팔꿈치가 벌어진 상태만 만들어주면 되고, 이 동작에서의 난이도는 팔꿈치를 머리 위로 점점 올릴수록 어려운 동작이라고 보면 되거든. 그리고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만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올렸을 때 통증이 있다라면 당연히 그보다 더 아래로 내린 상태에서 동작을 하는 것을 추천하고, 뒤통수에서 꼬리뼈까지 전체적인 일직선을 꼭 유지하면서 동작을 해야 된다. 자세를 유지하면서 한 손씩 멀리 뻗을 필요 없어. 가볍게 손을 뗐다 댔다 하는 정도 수준만 해도 되니까 지지 상태의 팔과 반대쪽의 무릎에 힘을 쓰는 운동이기 때문에 떨어지는 손에 대해서는 그렇게까지 신경을 안 써도 돼. 손을 떨어뜨릴 때 이 지지하는 손과 무릎이 강하게 바닥을 누르는 연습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한 다섯 번에서 열 번 사이 정도만 해주면 되고, 양손을 번갈아 가면서 한 번씩 해본 후에 조금 더 어렵다라고 느껴지는 쪽을 한 번 더 해주면 될 것 같아. 자, 그리고 이 동작에서 조금 더 이제 난이도를 올리는 방법이 있는데, 배를 아예 바닥에 대고 엎드린 상태에서 한쪽 다리 무릎을 바깥쪽으로 접어서 지지를 해주는 거야. 그런 후에 양 팔꿈치와 양 무릎을 눌러서 내 몸통을 바닥에서 띄워주게 되면 플랭크 같은 자세가 나오게 되겠지. 그리고 난 후에 접은 다리 쪽에 손을 천천히 바닥에서 떼주면 방금 했던 동작보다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동작이 나오게 되거든. 이 동작에서는 자연스럽게 이 팔의 지지에 의해서 이 날개뼈의 안정성과 반대쪽의 골반에 연결이 되기 때문에 원래 우리가 팔을 움직여야 될 때 나와야 될 날개뼈와 몸통의 안정성들을 자연스럽게 내 각인을 시켜주기 때문에 아주 효과 높은 동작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이 동작에서도 팔꿈치가 벌어지고 위로 갈수록 어렵기 때문에 좀 난이도가 있다 싶으면은 자연스럽게 팔꿈치가 조금 더 몸에 가깝도록 만들어주고 동작을 해줘도 충분히 효과 높은 트레이닝이다. 개수를 많이 못해도 상관없으니까 마찬가지로 척추를 올곧게 해놓고 강하게 지지를 해놓은 상태에서 천천히 팔을 떼면 좋다. 이제 마지막 운동이야. 팔을 들어올리는 과정에서 쓰여야 되는 올바른 움직임들이 익히는데 좋은 운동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약한 밴드 강도라도 충분히 강도 있는 운동이 되기 때문에 절대 강하지 않은 밴드를 하나 준비를 해주고 손목에 끼워주면 돼. 어, 영상처럼 앉아서 하는 것을 추천하고, 손가락과 팔꿈치가 일직선이 된 상태를 유지하는 거야. 안 좋은 현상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팔꿈치가 손목보다 더 벌어진 상태로 세모 모양으로 동작을 하게 되는 것인데, 이렇게 되면은 이 동작을 안 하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손목 부위를 바깥쪽으로 밀어내는 힘을 만들고 팔꿈치가 십일자로 유지를 하거나 아니면 오히려 안을 보고 있는 상태를 만들어도 된다. 그리고 나서 자연스럽게 양손을 하늘로 뻗었다가 돌아오는 자세를 반복하면 되고, 이때 손목이 꺾이지 않게 일자가 된 상태를 유지해 놓고 손가락 끝에 힘을 꽉 주는 거지. 이게 손가락을 느슨하게 하는 것과 손가락을 쫙 피는 것과는 근육들의 힘이 완전히 다르거든. 손가락 끝에 힘을 강하게 주면 훨씬 더 수월하게 동작이 이루어지는 게 느껴질 거야. 가능하다면 한 열 번 정도 해주면 될 것 같고, 너무 노력을 많이 기울이고 힘들다는 느낌이 들면 다섯 번 정도만 해도 충분하거든. 중요한 것은 이 팔꿈치 위치와 올곧은 척추를 유지하면서 탁 하고 빠르게 움직여지는 구간이 없이 전 구간에서 부드럽게 통제하면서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는 거. 뭔가 쉽게 넘어가려고 하는 구간이 없어야 돼. 오히려 그 쉽게 넘어가려고 하는 구간이 나에게 약점인 구간이기 때문에 그 구간에서 더욱더 자세를 유지하고 천천히 동작을 만들고 컨트롤 해야 된다는 거. 이 동작을 해본 후에 월 엔젤 테스트를 해서 나에게 맞는 운동인지 체크를 해준다. 실제로 팔이 안 들어 올려지거나 통증이 있다는 사람들이 즉각적으로 통증이 줄거나 없어지는 경우가 또 굉장히 많거든. 그런 사람들은 월 엔젤 테스트를 안 해도 그냥 이 동작만으로도 내 어깨에 좋구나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게 될 거야. 서두에 얘기했던 월 엔젤 테스트는 어깨뿐만이 아니라 내가 지금 자세 조절을 할 수 있는 사람인지 자세 조절이 어려운 사람인지를 간략하게 볼 수 있는 테스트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전체 척추를 벽에 붙일 수 있게끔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관절에서의 움직임들이 나와야 붙겠지. 그리고 이 가동성들이 나온다고 해도 이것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안정성적인 측면들이 충분히 받침이 돼줘야 되거든. 만약에 등뼈가 너무 과도하게 굽어 있다라고 가정을 한다라면 이미 팔을 들어 올리는 자세가 나오지도 않을 거야. 그리고 어, 등뼈가 굽어져 있는 것을 좀 컨트롤할 수 있다라고 하면 얘는 보낼 수 있겠지만 이 안정성이 부족하다라고 했을 때 고개가 나가거나 허리가 많이 꺾이게 되는데, 그래서 월 엔젤은 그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심플하지만 좋은 테스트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자세를 조절하거나 안정성을 주거나 혹은 가동적인 측면을 만들어줄 수 있는 운동들을 순서대로 소개를 시켜준 거기 때문에 한 동작씩 끝나면 테스트 해보고 그 중에서 좋은 동작들만 뽑아서 연습을 계속해서 해주고 점점 더 난이도를 높여가면서 운동을 한다라면 그 기능에서만큼은 내 어깨가 불편하거나 통증이 생기지는 않겠지. 꼭 한 번씩 해보고 좋으면 좋아요와 댓글을 좀 달아주면 좋을 것 같아.